우리가 하는 일이요? 건축물의 핏줄을 만드는 일이 아닐까요?
전기는 심장을 뛰게 하고 피가 돌게 하는, 건물의 에너지가 흐르게 하는 역할.
설계 단계에서부터 안전을 고민하는 소방관이라고 할까요?
친환경적이고 지속가능한 건물을 실현하기 위해서 연구합니다.
Commissioning은 기계 설비가 설계 의도대로 성능이 발휘되는지 검증하는 것입니다.
멈추지 않는 건축물을 위해 체계적으로 전기 품질을 관리합니다.
설계대로 시공되고 있는지 검토하고 관리 감독합니다.
HIMEC은 대한민국 설비 설계 역사와 함께 성장한 기업입니다. 기계 전기통신, 소방방재 설비 설계부터 commissioning, 건설 사업관리, 친환경 컨설팅까지 엔지니어링의 모든 분야에 걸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상품성이 있고 규모가 큰 프로젝트에 많이 참여했죠. 대표적으로 인천공항, 코엑스, 파크원, 아모레퍼시픽 신사옥, 그리고 남극의 장보고 기지까지. 특히 인천공항은 정말 아무것도 없는 갯벌에서 삽을 뜨는 일부터 시작해 지금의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저희가 20여 년 전에 commissioning 분야, 신뢰성 테스트 분야를 신설했습니다. 엔지니어링 분야는 분야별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검증을 위한 분야별 전문 인력, 각종 측정 장비, 관련 인프라를 갖추어야 합니다. 사실 엄청난 투자였습니다. 그런데도 하이멕이 종합 엔지니어링 company가 되려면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큰 도전을 감행한 것입니다.
그런 도전의 결과 하이멕은 엔지니어링의 A부터 Z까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기계본부는 건물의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만드는 설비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건물은 각각의 용도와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설비 시스템도 이에 맞게 다양하게 설계됩니다. 예를 들어 병원은 쾌적함과 위생, 안전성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데이터 센터는 열관리를 중점적으로 고려하게 됩니다.
전기사업부에서는 안전성, 효율성, 신뢰성을 기본으로 건축물의 인프라인 수전설비, 조명, 그리고 네트워크 설비 등을 계획하고 설계하는 설계팀 한 팀과 데이터센터 및 대형병원 등 전기설비의 신뢰성을 확보하는 신뢰성 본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다 나은 환경을 만들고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방본부는 건축물이 화재로부터 안전하도록 설비를 설계합니다. 2D 설계, 빔 설계, 소방 성능 위주 설계, 피난 및 화재 시뮬레이션을 담당하며 현장에서는 설비가 올바르게 구축되었는지 테스트하는 CA 업무와 hot smoke test도 수행합니다.
공항 설비 설계는 여객터미널, 부대 건물, 유틸리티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는 분야입니다. HIMEC은 인천국제공항 제1, 2 여객터미널 설계를 수행하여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철도본부는 SOC 사업의 일환의 철도와 도로터널, 역사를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영을 중점으로 설계를 수행합니다.
한일기술연구소는 하이멕의 핵심 기술력을 발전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지속가능한 친환경 건축물을 구현하기 위한 핵심 요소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요. CFD나 에너지 시뮬레이션과 같은 다양한 해석 업무를 통해 하이멕의 설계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HIMEC commissioning은 건축물의 생애주기 기간에 기계, 전기, 소방 설비와 건축 외피에 대한 기능과 성능을 검증하는 역할을 하고요. 지금까지 데이터 센터와 같은 산업시설을 시작으로 많은 commissioning 노하우를 축적해왔고 앞으로 ESG 시대와 제로 에너지 건축물, 그린 리모델링의 실현에 기여하면 좋겠습니다.
신뢰성 테스트 본부는 주로 전기 분야에 특화된 commissioning을 담당합니다. 전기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확인하며 전력 품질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에서는 전기 공급이 중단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신뢰성 테스트 본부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CM본부는 시공 단계의 품질과 안전에 중점 관리합니다. 기계, 전기, 통신, 소방 등 내부의 분야별 감리 전문가들이 다 있어서 보다 높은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엔지니어링은 정말 다양한 분야로 나눠져 있습니다. 설계부터 시공, 검증, 그리고 운영까지 각 단계별 전문성이 요구됩니다. 발주처 니즈에 맞춰 효율적으로 제공하는 것이 하이멕 종합 엔지니어링 서비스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건축가나 건축주가 이제 요구하시는 것을 최대한 좀 맞추려고 하는 편이에요. 엔지니어는 안 된다는 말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희는. 그래서 최대한 맞추고 기존에 이제 건축가가 자유롭게 한 디자인을 저희가 기술적으로 이렇게 보완해주면서 에너지 성능도 유지하고 기능도 유지하고 할 수 있게 조율을 통해 가지고 건축가랑 계속 소통하면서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신속한 의사 결정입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기계, 전기, 소방이 같이 모여서 의사 결정함으로써 발주처, 건축주한테 시간적으로, 비용적으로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크게 도움이 되는 게 BIM 설계인데, BIM을 통해서 가상으로 공간 검토를 통해서 설계 오류라든지 공사의 시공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빠른 의사결정의 장점은 응급상황에서 더욱 부각되는데요. 예전에 진행한 프로젝트 중에 대형 쇼핑몰 설계건이 있었습니다. A영화관의 설계 기준에 맞춰 설계를 진행하다가 공사가 시작되면서 최종 선정 과정에서 B영화관으로 변경되면서 설계 변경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건축물은 이미 건설 중이었고 설계 변경 신고는 한계가 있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기계, 전기, 소방 담당자들이 모여 서로 협의해가며 무사히 문제를 해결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기계, 전기, 소방 통합 설계를 하게 되면 분야별 업무 스코프를 명확하고 신속하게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누락사항 및 분야별 분쟁 사항에 대해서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공사 진행 중에도 현장 이슈에 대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주간 현장 점검을 통해 공정 간의 상호 점검을 통해 품질 관리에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발주처는 관리의 효율성이 높아지며 공사 품질과 일정 관리 측면에서도 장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술 검토회의는 하이멕의 역사입니다. 프로젝트 모든 단계에서 본부별 전사적으로 기술 검토회의를 시행합니다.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그게 아이디어가 되기도 하고요. 새롭게 도입되는 기술은 공유해서 우리 걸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HIMEC은 국내 IDC 개발 사업에 많은 경험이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데이터 센터 설계 개념이 정립된 것이 정부, 인터넷 포털 사이트, 임대형 colocation, 금융사 데이터 센터 등 다양한 분야의 IDC 프로젝트를 수행하여 특화된 것이죠.
최근에 글로벌 데이터 센터 운영사들이 한국에 많이 진출하고 있는데, 저희 하이멕은 글로벌 데이터 센터 설계 경험을 바탕으로 각 운영사별 가이드라인과 글로벌 스탠다드를 비교 분석해서 최적의 시스템을 고객에게 제안하고 있어요. 이를 통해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중요한 신뢰성과 효율성이 극대화되도록 하여 글로벌 수준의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IDC 설계는 신뢰성과 안정성이 기본입니다. 우리는 기계, 전기, 소방, 통합 설계부터 commissioning, 시행까지 모두 제공하기 때문에 IDC 특성과 규모에 맞는 기본에 충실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고 리스크를 케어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기계, 전기, 소방 설계를 대부분 한 회사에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해외 발주처가 국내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에는 일반적으로 MEPF를 함께 할 수 있는 회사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추가적으로 글로벌 프로젝트의 수행 경험과 커뮤니케이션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곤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하이멕이 경쟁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데이터 센터는 공사기간 단축, 일정에 맞는 준공이 핵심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발주처와 전문 분야 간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과 빠른 이슈 해결은 구축 공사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66년 6월 6일 날 회사를 창립했습니다. 한일기술연구소로 이름으로, 그것이 이제 한일엠이씨 그리고 금년에 하이멕으로 이제 발전된 것입니다.
문제는 이제 참 설계만으로는 그때 당시에 우리가 회사를 운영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독일에서 연수받은 턴키 일괄 입찰, 그러니까 계획해서 설계해서 제작해서 시공까지 그냥 총 일괄적으로 수주를 해가지고 독일지가 있던 엘텍 회사의 제품을 수입을 해서 그것으로 기반을 해가지고 수익금을 많이 남겼고, 그때 많은 수익을 올려서 재정적인 뒷받침이 됐다 하는 것도 말씀드릴 수가 있고, 회사 초기 60년, 70년도에는 인재가 상당히 참 어려웠습니다. 사실 초기에는 제가 학교 후배들의 도움으로 인원을 겨우 이제 확보해가지고 일을 했는데, 인재 양성을 위해서 제가 틈틈이 그때 홍익대학 건축과에 강사로 나가가지고 7년간 후진 양성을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자들이 우리 회사에 많이 왔고 우리 설비 분야에 많이 왔습니다. 자격증이나 학위증보다도 능력과 실력을 인정받는 그런 찾아오는 인재, 이런 것을 제일 중요시 여깁니다. 특히 인간성, 우리 한일에서의 초심을 계속 자랑하는 그런 인재들로 모여 있기 때문에 우리 한일엔 튼튼한 구조가 이렇게 됐습니다.
저희가 또 글로벌 프로젝트들을 하려고 영어 회화도 무상으로 희망자에 한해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영어도 이제 좀 향상시키고, 그다음에 전문대 나온 직원들이 이제 학부로 편입한다든가 아니면은 좀 연구 테마를 가지고 있는 학부 졸업한 직원이 대학원에 진학한다든가 하는 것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계획이 다 돼 있습니다.
최상호 회장님은 우리 직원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설비인들에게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해 오셨고 또 지금까지도 그 노력을 멈추지 않고 계십니다.
저희 회장님께서 수십 년 전부터 학회 인재상을 통해서 또 인재들의 이제 수상을 한 게 지금 한 133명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계속 이분들이 이제 함께 모여서 포럼도 하고 우리 업계가 계속 발전해 나가는데 이바지하도록 그렇게 좀 기틀을 잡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인재 육성 사업을 활발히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동안에 쌓아온 것이 주주제입니다. 우리 임원들 24명이 거의 다 주주로 되어 있습니다. 외부 주주는 15년 전에 유명한 회사가 주주로 들어오겠다고 해서 현재로 우리가 58년째지만은 지금도 재정적으로 튼튼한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일기술연구소는 하이멕의 모태이면서도 근간이 되는 거죠. 우리 한일기술연구소는 Green Transformation 실현을 위해서 건축시설의 에너지 효율화에 대한 기술 연구와 특허 개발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개발한 특허 기술을 프로젝트에 적용해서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의 목표지요. 또한 하이멕은 10여 년 전부터 digital transformation을 추진해 오고 있어요.
경영 운영 관리의 디지털 전환을 통해 하이맥만의 ERP를 구축함으로써 아날로그적인 업무를 디지털화하여 효율성을 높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이멕은 엔지니어링 회사잖아요. 앞서 언급한 CRM, ERP에 이어서 그동안 추진해오던 설계 프로세스, 설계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설계 도구 등 설계 부분의 디지털화를 통합하는 데이터 분석 기반의 기술 축적형 설계 엔지니어링 플랫폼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 미래 성장 능력인 이 설계 플랫폼이 구축이 되면 디지털화를 통한 설계 자동화로 업무 효율과 생산성은 물론 경쟁력을 높일 수 있어서 글로벌 HIMEC, 스마트 하이멕을 실현하는데 밑거름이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2026년은 하이멕이 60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제는 우리 하이멕이 더 먼 미래 100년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창립 100주년을 맞아 글로벌 HIMEC, 스마트 하이멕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일 MEC에서 하이맥으로 사명을 변경한 것은 글로벌 시장에 우리 이름을 쉽게 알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정체성을 확립하고 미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결정입니다.
우리가 이제 나가야 되는데 글로벌하게 거기서 이제 그동안에도 우리가 외국 프로젝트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해외 유명 회사가 국내에서 회사를 창립한다 또는 해외에서도 창립한다 그러면 한국에서의 우리의 경륜을 알아가지고 같이 도와달라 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로 나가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신을 가지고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해외 지사도 우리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미래 세대 양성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이맥에는 장기 근속자도 많지만 청년 직원들 또한 많습니다. 하이맥은 매년 신입 공채를 진행하고 있으며 전체 230명이 넘는 직원 중 약 50%가 청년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성 임직원이 주축이 되어 구성된 모임이 있습니다. 현재는 사회공헌활동 위주로 활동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좀 더 활동 범위를 넓혀갈 계획입니다.
창립 당시에 선물로 받은 액자, 거기에 천류불식 일진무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의 물이 쉼없이 흐르듯이 끊임없이 우리 한일도 하이맥도 쉬지 않고 발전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이멕은 세계로 향합니다.
하이멕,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다.
하이멕은 대한민국 설비 엔지니어링의 기대입니다.
하이멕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합니다.